엄청 전문가 느낌 나셨다가 전문가 느낌 아니 그냥 그냥 <laughs> 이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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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아니, 뭐 기존 사진이랑 네, 다른 아, 아, 네네.
<laughs> 왔다 갔다 해. 아, 예, 저 <laughs> 옛날에 찍은 그냥, 예, 한참 그냥 저도 좀 잠깐 올렸다.
아, 그쵸. 아니, 그치.
제, 예.
네네네. 지금 이제 이건 다 구매하신 현 실제 아,
어, 네, 제 거죠. <laughs> 제 거죠. 네. 예.
어, 엄청 큰 알을 쓰셨네요.
아, 이게 얼굴 작아 보여.
네. 아, 아, 또 이게 이게 실제 꿀팁이잖아요.
제가 그때 산 거예요. 예, 예, 제가, 왜냐면 제가 얼굴이 약간 광대도 좀 있고 얼굴이 통통해요.
본인 음,
살이 많아서. 근데, 어, 제 얼굴형 같은 경우는 동그란 걸 쓰면은 부각돼요.
네.
얼굴이 더 동그랗게.
아, 아,
그래서 저는 약간 끝에가 살짝 올라가는 스타일의 약간 이게 cat's eye 무슨 선글라스 스타일들이거든요.
어, 아,
근데 이거보다 또 너무 과해지면은 데일리하게는 못 쓰니까 네, 요런 스타일을 전 좋아하는 편이에요.
음. 이것도 다미님이신 거고.
아, 네. 너무 지금 사진하고 다 살이 많이 쪘네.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올려보시면은 그 머리에 이렇게 노랬을 때가 있어요, 머리가.
아, 아, 이게 다미님이세요? 아, 저는 스타일링 해주신 분인 줄 알고.
<laughs> 네. 아니에요, 저예요. 제가 일, 일하다가 중간에 한번 찍은 거, 저, 제가 저 원피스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서 저 원피스 입고 한번 찍었던 거라.
음. 아, 근데, 아, 진짜 노라셨구나.
네. 어, 이게 덜 빠진 거.
네.
거의 제가 베이지색에 가까이도 빼봤어요.
아, 아, 아,
네. 한번 그냥 그렇게 해보고 싶어서 그 색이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진짜 뛰쳐나갈 뻔했어요, 미용실에서.
음. 왜요, 왜요?
너무 아프, 여기 탈색할 때 네 번을 하니까 두피가 열리는 느낌이라서 진짜 소리 지르고 나갈 뻔했어요.
아, 아, <laughs>
너무 아파가지고. 예전에 그 강남역에 있던 카페인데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네.
네. 음.
그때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이 옷이랑 잘 어울리더라고요, 느낌이.
어,
그래서 그냥 한번 찍어봤어요. 주시죠, 원래.
이건 누구예요?
<laughs> 저예요.
아, <laughs> 아, 뭔가 약간, 뭐 일부러 숨겨놓으신 건 아니죠?
<laughs> 네. 아, 아니에요.
<laughs> 뭔가 약간 이렇게 녹아들게.
네.
아, 이것도 이제 마음에 드셔서.
이거는 제가 자라에서 샀어요.
아, 사셨어요?
네.
구매하신?
네, 네. 이 옷이, 그러니까 제가 좀 스타일이, 저, 저도 이제 허리 이렇게 좀 디테일이 들어가는 걸 좋아하는 하거든요.
아, 네. 네. 음,
그리고 제가 이 옷을 왜 샀냐면은 여기 소매가 되게 예뻐요.
네.
어, 지금은 이제 이것도 좀 오래돼서 <laughs> 나중에 보내주려고 하고 있는데, 네, 소매나 이런 데가 약간 입었을 때 좀 러블리한 느낌이라서 좋더라고요.
오, 음, 아, 네네네. 음,
네.
어, 이거요?
요거를, 네, 이것도 전데, 네, 저는 이제 제가 믹스 매치를 좋아하는 게 이런 느낌을 좋아해요.
아, 네네. 오, 네네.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쉽, 많은 분들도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보시면 이게 스커트가 그냥 플리츠 롱 치마예요.
아, 음,
근데 신발이랑, 신발은 어차피 앵클 부츠고 신-, 여기까지만 보면은 그냥 좀 여성스러운 스타일이잖아요.
아, 네네. 음,
근데 제가 입은 이 위에 게 후드예요.
네네. 네.
아, 후드예요?
짧은. 네, 여기 잘 안 나오지만 후드예요.
아,
그래서 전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후드에 이렇게 롱치마를 입었을 때 뭐 물론 운동화를 신을 수 있어요.
오, 네네. 음,
그러면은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캐주얼한 스타일이다 할 수 있는데 저는 그래서 신발을 일부러 여성스럽게 신었거든요.
네, 괜찮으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이게 이제 제가 여기도 썼지만 이런 애슬레저 룩이라 그래서 몇 년 전부터 유행을 하는 스타일들이에요.
네.
그래서 뭐 아까 말씀드린 발렌시아가 아니면은 뭐 요즘에는 다 그런 뭐 오프화이트 이런 명품 브랜드들이 다 그런 게 유명해졌거든요.
아, 네네. 음,
그러니까 뭐 약간 믹스 매치한 느낌들, 이게 좀 스포티한 게 가미가 되면서 좀 젊은 층이 많이 좋아하는 거죠.
음, 어, 어,
그러면서 이제 거기서 계속 파생돼서 다른 브랜드들도 그런 스타일을 많이 이제 바꾸더라고요.
음, 어,
원래 본인들이 가지고 있던 색깔보다.
음. 진짜 옷 잘 입으시는구나, 확실히.
아, 아니에요. 저 인스타 보면은 정말 너무 잘 입는 사람 많아요.
아,
저는 그냥 제가 이런 걸, 저는 그래서 꽂히면은 제가 그것만 입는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좀 그런 걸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입는 거고, 고객을 만날 때는 잘 안 입긴 해요.
음, 아, 음, 음.
편안해 보이는, 너무 편해 보이는 스타일. 운동화도 잘 안 신어요, 저. <laughs> 호피, 저 호피 좋아해서.
아, 이것도, 아, 호비.
<laughs> 근데 이거 보시면 옷이 이 바지가 약간 그 맘핏이라 그래서 boyfriend fit이라 그래서 통바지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네, 네. 음, 아, 좀 펑퍼짐한.
아, 약간 펑퍼짐한데 이제 그런 스타일에 그냥 제가 저기 로퍼랑 호피 블라우스를 매치한 거예요.
아, 어,
그러니까 바지는 너무 많이 캐주얼하잖아요.
네네.
네, 그래가지고 신발이 여기에 운동화 신으면 되게 웃기거든요. 더 짤뚱해 보여요.
아, 아,
그래서 그냥 로퍼에다가 위에를 좀 여성스러, 아, 여성스럽다기보다는 조금 많이 화려하긴 한데 그냥 이렇게 전 좀 이렇게 옷을 안 어울리게 입는 그런 믹스 매치를 좋아해요.
음,
네.
오. 그러니까 이게, 근데, 어, 되게, 뭐 되게 과감한데 되게 어색하지도 않고, 네.
<laughs> 네. 아, 네. <laughs> 그래서 이런 룩도 좋아하고 이제 저 화려한 것도 좋아하니까 이렇게 몇 년째 저것만 겨울마다 입어요.
아, 음, 아, 이게, 아,
호피. 오늘도 입고 올까 하다가 여기에 너무 이 파란색에 비해서 얘가 너무 죽길래 색이 안 입었는데
네네. 음, 아,
호피 요거 저 되게 좋아해서 한 사 년째 지금 입고 있어요.
아,
단추가 하나 없어졌네. 너덜너덜 떨어졌는데 그냥 그래도 그 느낌, 제가 그런 퍼 종류를 좋아하는데 이거 외에는 이 옷 외에 마음에 드는 게 안 나오는 거예요, 몇 년 동안.
<laughs> 음, 아, 음, 아, 남의 거 보시는 것 같은 <laughs> 생각이.
돌아다녀봐도. 그래서 못 사고 있어요. 네.
<laughs>
그 스타 이즈 본에 나오는 Shallow라는 주제곡을 이분들이 여기서 연주를 하더라고요. 너무 약간 마음 뭔가 감동받는 느낌? 여기서 이걸 들으니까.
음, 진짜 외국 나가서 그 진짜 그 느낌, 그 감성.
네. 그쵸. 네. 다른 데도 아니고 한국에서 들은 거였으면 뭐 그러려니 할 텐데 신기하더라고요.
아, 네. 음,
이게 베이지색 코트 저 지금 집에 있거든요.
아, 네네.
이게, <laughs> 이게 저 이것도 되게 좋아했던 게 뭐냐면 여기가 트임이 있어요, 코트에.
네.
그래서 이 롱치마를 입으면은 이 치마랑 이 베이지색 코트가 이 사이로 보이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 네. 네. 오, 아, 그 코트에 트임이 있어서?
네네네. 그냥 이 느낌이 되게 예뻐서 저는 요렇게도 한창 자주 입었었거든요.
아, 아, 네네네. 음, 아, 직업이 좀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아니, 뭔가, 뭐, 당연히 옷을 좋아하시는 분들이긴 한데, 이 직업을 하면 살면서 옷 잘 입는다는 소리를 듣기가 쉽지 않잖아요.
아. 네. 네. 어, 그쵸.
음, 근데 이제, 다미님 같은 경우는 주변에서 옷 잘 입는다는 소리는 그래도,
저요? 아, 근데 뭐 저한테 옷 잘 입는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보다는 이제 제 주변 지인들은 제가 워낙 화려하고 튀는 걸 좋아했으니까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하죠.
네.
네.
음, 아, 아, 이게 호피무늬였, 아, 아까는 좀 작아서 몰랐는데, 지금 가격대 혹시 얘기해 주실
약간 그 옷이에요. <laughs> 맞아요. 호피예요. 네. 이거는 십만 원 중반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자, 저 자라에서 옷 많이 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 네네네.
페이크 퍼니까 가격은 그렇게 안 비싼데 되게 따뜻해요. 네.
아, 아, 참, 당연히 엄청 좀 그럴 줄 알았는데 되게 합리적인, 아,
아, 예, 그럼요. 저는 옷을 뭐 비싼 옷도 좋아는 하는데 저는 자라도 되게 좋아해요. 네, 보시면은 요게 검정 색깔 퍼 여기 트리밍 되어 있어요.
음, 아, 네네.
손목에 보이시죠?
여기, 이거요?
네네. 그게 이뻐서 샀어요.
아, 맞네. 퍼네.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는.
아, 뗐다 붙였다도 가능한 거예요?
네네. 이것도 인조퍼예요.
아, 음,
<laughs> 그냥 제가 디자인이 예뻐서 샀어요.
아. 그럼 이 퍼는 원래 이 옷이랑 같은, 같이 팔던 퍼였던 거예요?
어, 디자인이 이렇게 나온 거예요.
아, 근데 뗐다 붙였다도 가능하고,
네. 네네. 근데 이거 안 붙이면 퍼가 없으면 그냥 너무 그냥 그래요.
밋밋.
네, 굳이 안 살 것 같은 옷인데 저거 하나 보고 샀어요.
아, 네. 음. 그럼 이런 거 마음에 드시면 바로 사세요?
저, 어, 가격대에 따라서 비싸면은 좀 고민하고, 어, 이 정도면 괜찮지 하면 거의 사요.
아니면 좀 고민을 좀 많이 하세요? 아, 근데 아, 아, 그냥 바로, 어, 가격 비교 그런 거 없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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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찾아봐요, 다른데.
어,
그냥 사요, 저는. 마음에 들면은.
어,
네, 살 때는 좀 막 꽂히면 저는 거의 사야 되는 타입이어가지고 제가 키가 별로 안 큰데 길어요.
음, 아, 네. 어, 네네.
그래서 입으면은 약간 무슨 느낌이냐면 그 옛날 은하철도 구구구에 네, <laughs> 그런 룩 느낌이에요, 저게.
아, 그, 아, 네네. 아, 아, 아,
<laughs> 제가 그때 한창 갑자기 꽂혀가지고 귀걸이 만든다고.
네. 아, 그리고 이거 직접 하나하나 만드신 거예요?
네, 다 만든 거예요. 디자인을 제가 한 거예요.
아,
저거 사서 매치를 한 거죠. 이 링에다 이렇게 저걸 달고, 얘는 앨리스예요.
음, 아, 이거요?
<laughs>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아, 아, 네네네.
그래서 저거, 저 앨리스에다가 저 고리를 제가 또 저렇게 한 거예요.
다 하나하나씩.
네. 근데 이거 다 이제 제가 수작업으로 만들어서 그런지 다 막 끊어지고 <laughs> 없어지고 이래서 지금은 다 없어요.
오, 네. 아, 진짜 약간 손재주도 좀 있으신,
아니, 손재주는 없는데 그냥 만들고 싶으면 해보는 거예요.
음, 이런 것도 만들어서 판매해 보시면 또 좋으실 것 같기도 한데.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해볼까 했는데 친구가 너 그거 하면은 지금 욕먹는다.
네.
딱이 맞지 않아. 바로 반품이라고. 약해서.
머리 진짜 밝죠?
아, 와,
베이지. 이게 지금 여기 화면 여기 화면 달라서 그런데 이렇게 엄청 밝아요.
네. 아, 이게 아까 그때 네 번에,
네, 네 번 하고 진짜 두피 날아갈 뻔했던 게 이 머리색이에요.
아, 와.
<laughs> 민망하네.
<laughs>
내 얼굴 이렇게 나오니까. <laughs> 없잖아 했죠. 아, 나 이제 내가 시작을 했으니까 나, 난 열심히 나는 이제 하겠다 해서 했는데.